안녕하세요. 도전해봄 티비의 해봄입니다. 제가 구독자 오백 명이 됐어요. 보통 백 명, 그 다음에 삼백 명 되시면 자축 그 메시지를 남기시더라고요.
영상이 갑자기 바뀌어서 깜짝 놀라셨죠? 카페에 사람들이 많아서 잠깐 자리를 피해서 이쪽으로 내려왔습니다. 그리고 자축 파티에 꽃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아름다운 커다란 꽃기둥에 <laughs> 제가 왔습니다. 꽃하고 축하하는 대화를 나누고 있고요. 여러분에게도 이 아름다운 꽃다발을 나눠드립니다. 마음으로요. 그리고 이제 다시 저는 올라가서 영상을 찍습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찍어야 하고요. 유튜버들이 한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수고와 노력을 한다는 기록을 담아 봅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시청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도전해봄 티비의 해봄입니다. 제가 유튜버 오백 명이 넘었어요. 그래서 저는 백 명이 넘을 때 또 삼백 명이 넘을 때 유튜버분들이 뭐 감사하고 자축을 <laughs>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냥 넘어가서 오백 명일 때 자축할 겸 제가 저한테 축하할 겸 멋진 카페 나와서 차 한잔하고 또 혼자 생각도 해보려고 나왔는데 야외에서 마시기에는 좀 바람도 많이 불고 좀 쌀쌀하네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, 내가 사실 중간에 좀 그만두고 싶은 생각이 많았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견뎌냈다고 생각하는 <laughs> 잘했다 그런 마음으로 저한테 상도 주고 <laughs> 축하도 할 겸 굉장히 근사한 음식도 먹고 차도 마시고, 아, 아까 그걸 찍었었는데 생각을 못했어요. 다 먹고 나서 차 마시면서 생각하니까 아, 여기를 영상에 담으면 좋겠다 해서 <laughs> 이제 하고 있어요. 나와서. 근데 바람이 차서 밖에서 계속 찍기에는 조금 예, 무리가 있더라고요. 굉장히 지금 오월 말일인데 지금 천 명 되신 분들, 그 다음에 승인 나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저하고 비슷한 시기에 시작하신 분들이. 그래서 동기부여도 됐고요. 제가 회사 다니면서 하기가 지금 버겁기도 하고 <laughs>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서 중간에 아, 많이 망설였는데 다시 다짐하는 하면서 다시 시작해 봅니다. 그리고 승인 나신 분들 정말 축하드려요. 아까 마흔 번님 저 커피도 당첨됐는데 <laughs> 행운이 이제 몰려오겠죠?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다시 시작해 봅니다. 이제 쌀쌀해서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오백 명 자축하고요. 제 방에 찾아와 주시고 시청해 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